안녕하십니까. 2024년 생물테러 대비 대응 훈련 사회를 맡은 문지훈
조수아 아나운서입니다.
먼저 오늘 훈련에 참석하기 위해 소중한 시간을 내어 귀한 걸음 해주신 내외빈과 참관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훈련의 매끄러운 진행을 위해 현장 지휘소, 현장 응급의료소, 일부 제독시설 등은 미리 설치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오염지역 주변에 설치된 폴리스 라인 미리 2차 통제선도 훈련 장소가 협소한 관계로 축소하여 설치했습니다.
먼저 관람객들 나와서 준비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용산구 보건소장의 훈련 실시 발령으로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2016년 6월부터 테러 방지법령 시행에 따라 화학, 생물, 방사능 테러를 포함한 국내 일반 테러에 대해 주무기관인 경찰청에서 현장 지휘본부를 설치 운영하게 되며 현장 초동조치팀장은 관할 경찰서장이 맡습니다. 현장 통제, 긴급 대피 및 구조 구급, 사건 확산 방지에 필요한 사항과 관련하여 소방, 보건소, 군 등 유관기관 초동대응팀에 대해 현장 지휘소를 중심으로 총괄 지휘 통제하게 되었습니다.
보고를.